굿모닝
3분 꿀송이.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닥칠 환난을 이겨낼 수 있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그것은 제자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무거운 짐이거나 우리를 억압하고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닌 바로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도 결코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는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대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 아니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거친 세상 가운데 승리하려면 날마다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담겨 있고 우리들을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며 의로 교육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여 날마다 넘치는 위로와 소망으로 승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복이고 능력인데 이것을 자꾸만 놓쳐버리고 마치 뭔가 있는 것처럼 신기루와 같은 세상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으로 넉넉히 승리하게 되는 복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산불 피해를 입은 이웃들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피해 복구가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주님, 평화가 속히 찾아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많은 민간인들과 또한 어린아이들이 희생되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실족치 않게 붙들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